와, 속이 싹 풀리네.
내가 오니 날씨도 좋아졌다.
아, 미쳤다.
와.
언니야, 갈까? 가자, 가자.
혹시 퍼스널 컬러가
아카스강이세요? 완전 일본 감성 낭낭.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또 어디를 가고 있냐면 공항을 가고 있습니다. 이아주루에서 일했던 직원들이랑 후쿠오카 여행을 가고 있어요. 제가 여행을 갈 때마다 일본을 가서 왜 일본만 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저도 일본 말고 다른 데를 가고 싶은데 여행을 간 게 다 다른 사람이랑 간 거예요. 저랑 같이 간 사람들이 일본을 너무 가고 싶어 하니까 한 번 더 가도 좋으니까 그냥 오케이 해서 일본을 계속 가는 거거든요. 제일 가깝기도 하고 또 여행이 제일 쉬운 단계니까 일본이. 이번에 갔다 오면은 다른 나라를 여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 근데 제가 잠을 몇 시간 못 잤어요. 이번에는 제가 여행 가기 전에 장염이 걸려가지고 하루 종일 화장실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잠을 못 잤어요. 진짜 여행 가기 전에 컨디션 조절 잘해야 되는데 맨날 갈 때마다 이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걱정이에요. 일본 가서 맛있는 것도 못 먹고 물만 먹게 생겼어요 지금. 사실은 오늘 그냥 여행 가지 말까 생각도 했거든요. 예약한 돈이 너무 아까워서 <laughs> 일단 갑니다. 먹는 게 다가 아니니까. 여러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나 빼고 다 셔츠를 입고 왔네.
진짜 우리 똑같다.
이 지각쟁이. 둘이 혹시 커플 여행 오셨나요? <laughs> 옷 똑같은 거 너무 웃기다. 일본 도착! 지금 후쿠오카 도착해서 렌트카를 이제 렌트하러 갑니다. 오늘은 렌트를 해서 오이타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짠! 이렇게 캐리어를 다 넣었습니다. 저희가 불안했는데 다행히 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닫아주세요.
한번 닫아볼까요?
야, 안 닫히는데?
안 되네. 잠시만, 잠시만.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의 드라이브 잘 부탁드립니다.
다들 안전벨트 맸나요?
네. 맵니다. 이미 출동 완료.
네.
첫 번째 저희 밥집. 일단 배가 고파서 여기서 먹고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아, 우동 먹어도 괜찮겠죠? 여기는 우동만 파는 곳이구만.
부드러운 면 또는 보통면 또는 딱딱한 면.
나는 부드러운 면으로 해야 될 것 같아.
나도.
아, 배 아파. 아, 화장실 물 먹으니까 위가 아프다.
저도 걸려가지고. 이거 어머.
아, 진짜.
그냥 먹을래.
내 것도 나눠줄게. 좀 먹어라. 머리도 아파가지고 두통약도 하나 먹고 지금 먹어야겠다. 와, 우동 나왔어요.
こちらですか？はい。
どうぞすみません。
천천히 먹어요, 천천히.
너무 맛있는데?
국물 끝내준다. 진짜? 와, 이건 왠지 먹어도 될 것 같다. 속이 싹 풀리네.
해장 아이가.
와.
아주 잘 찾았네.
젓가락 거꾸로 썼어.
괜찮아. 그냥 먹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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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부드럽다.
부러지는데? 면이, 아니, 면이 부스러지는데?
중간면 할걸. 진짜 진짜 현지인 맛있는 것 같아. 여기 회사원들 진짜 많은 것 같지 않아? 그냥 입에서 녹는 수준인데? 약간 물떡?
음.
물떡인데 너무 많이 퍼진 거.
엄청 풀어진 거.
오히려 좋아. 유인 갈 때 배 아파서 신호면 어떡하지?
여기서 일단 화장실 한번 가. 쥐어짜내고.
아, 걱정되네. 지금 저희는 유후인에 가고 있어요.
내가 오니 날씨도 좋아졌다. 지우는 잔다고 어디 가는지 몰라요.
<laughs> 알거든요. 짠, 유후인 도착. 여기 되게 오랜만에 오는 거리네요. 여기로 가면 긴린코 호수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바로 옆에 저희가 갈 카페입니다. 여기.
어머, 이쁘네요, 공주님들.
너무 예뻐요.
들어가자.
차이티 한번 먹어볼까?
응.
아, 뜨거운 거 먹을래.
차이티가 뭐야, 근데?
뭐야? 우유 두유 들어간.
아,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유 안 된다.
지우는 생강차.
코인 동전이고.
왜냐면 장염이니까.
여기 view가 엄청 예쁩니다. 긴린코 호수 view. 네. 저희 자리는 여기.
물티슈.
우와.
있었네?
디저트까지 야무지게 시켰네. 한 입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공주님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맛있게 먹으래.
아, 더운데 이 생강차 뜨끈한 생강차를.
땡겨요.
생강맛.
살짝.
햇빛이 장렬이네. 나 살 타겠는데?
니는 타도 예쁘다.
에?
장렬이다.
예뻤었다.
이거 사스가 뭐야?
어데 나라 말이고.
예쁘다고.
약간 그건데. 숲의 여신. 어? 이니스프리?
아주 칭찬이 가하구만.
괜찮아요?
너무 예쁜데? 햇빛 딱 들어오면서.
하지만 구수한 생강차를 먹고 있답니다. <laughs> K정.
하나, 열정 열정.
<laughs>
일증. 일증, 일증, 일증. 너무 예쁜데? 진짜. 완전 일본 감성 낭낭. 일본 첫사랑.
카페 갔다가 유후다케라는 등산로를 갑니다. 여기는 약간 제주도스러운 곳인데 유후인 갈 때 한 번쯤 꼭 가보고 싶었던 장소예요. 저장만 해놓고 렌트를 한 김에 드디어 가봅니다. 언니가 해주지만. <laughs> 이야, 이 넓디 넓은 들판을 좀 보세요. 완전 이뻐. 엄청 뭔가 제주도스러우면서도 푸릇푸릇하고 이쁘다. 이런 데서 웨딩 찍으면 진짜 이쁘겠다. 절경 그 잡채.
액션!
자, 뛰어서 와.
폴짝!
Good. 준비 시작.
왜 내 동생이에요?
지유는 체크인 중.
나 피곤해. 자도 자도 잠이 오네.
한 시간 쉬고 움직입시다.
짠. 뭐야? 좀 좁은 느낌인데?
아니야, 넓어.
오, 넓네.
오, 괜찮네. 오. 나 코골이가 나면서 자야 되나?
끝에서?
어. 나 코골이가 심해서 말이지.
와. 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저는 저녁을 안 먹기로 했어요. 지금 안 자면은 바로 쓰러질 것 같아서 밖에서 못 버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지금 한숨 좀 자려고요. 오늘 빨리 회복을 하고 내일은 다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했으면 좋겠어요. 하필 또 이런 여행날 아파가지고 너무 속상합니다.
지우는 아픈 자고 있죠? 미안하다. 우리끼리 먼저 맛있게 먹게.
지우야, 아프지 마. 미안하지만 너무 맛있다. 우리 좀 천천히 들어갈게. 아, 지우 진짜 우리 얄밉겠다. 근데 진짜 맛있다.
그만 좀 물어.
아니, 먹어. 애사비 먹을 바엔 그거 먹어.
아니 지금 다 잘 준비 끝냈는데 혼자서 <laughs> 맥주를 저렇게.
혼자 잘 먹어요. 나 실지게 할 거야.
아, 너무 웃기네. 저 맥주 먹고 왜 이렇게 웃기냐?
여러분, 저희 준비 끝나고 이제 나갑니다. 어제 좀 푹 쉬어가지고 좀 상태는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짜잔, 오늘의 데일리 룩. 발레코어 룩처럼? 어때요?
예뻐요.
나오실래요?
예뻐니까 나가주세요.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우리 보여?
아, 보여. <laughs> 여기 돈까츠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줄 서서 우리도 줄을 섰습니다. 주문을 먼저 하고 줄을 섰어요. 저는 윗등심을 시켰는데요. 등심이 등심보다 조금 지방층이 많아서 부드럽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민지는 등심. 다들 맛있게 드세요. 안 찍혀 있어서 다시 탑니다. <laughs> 기름지긴 하다. 뭔가? 맛있다. 기름진 부위는 기름지고 아닌 부위는 또 아닌 것 같아요. 나중에 또 배 아플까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양배추를 좀 많이 먹어야겠어요.
테이크아웃 되게 귀엽게 해주시고.
아이돌 みたい.
아이돌.
綺麗綺麗.
이쁘다.
예쁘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티키타카가 잘 되네. 야사시대. 지금 사파리 입구를 다 왔는데요. 인당 2,600엔. 드라이빙으로 이제 떠나봅시다.
대박.
와, 대박.
아, 털이야 저 위에? 그대로 멈춰던데?
털이. 어머.
어? 어? 쟤 왜 저래?
그대로 멈춰있어.
인형 아니야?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눈 깜빡이는데?
자고 있는 거 아니지?
어머.
방해하지 말래.
그래, 가자.
알겠어.
곰이라고?
곰이에요.
아, 미쳤다. 와.
진짜 크다.
멈춰도 되나 근데? 와, 야, 나 습관적으로 창문 열 뻔했어.
그러니까 안 된다.
와, 신기해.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워닝 이거 좀.
근데 곰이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길어?
단발머리네? <laughs> 어, 언니야, 가까. 가자, 가자. 일로 오잖아. 빨리. 아, 무서워.
우리 차 타고 있잖아.
뭐가 나올까요? 자, 안으로 더 들어갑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는걸요?
심장이 도키도키.
도키도키.
날씨가 근데 있잖아. 뭔가 무서운 날씨다 지금.
오른쪽에 차 세우고 있는 거야? 어머.
사자입니다, 여러분.
우와.
지금 잘 쉬고 있어. 아, 근데 어떻게 한결같이 다 똑같은 자세로 이렇게 있지?
진짜.
아, 큰 고양이.
왕고양이.
왕고양이.
얼굴 진짜.
어, 저기 싸운다.
어디 어디 어디?
어머,
맞네. 양손. 약간 어미가 새끼 때리는 것 같은 느낌인데? 말 좀 들어라.
<laughs> 사슴. 어머. 쉬고 계시는 거예요? 되게 그림 같다. 귀여운데요, 여러분? 아, 귀여워.
이야, 여기 봐.
정모한다, 정모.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코뿔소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나도 태어나서 처음 봐.
와, 코뿔소가 근데 진짜 세 보인다.
관리인.
와, 코로 먹는다.
뭐 먹었어?
코로 먹는다.
아, 진짜? 그래서 코뿔소야? 코에 뿔.
아니, 아니, 코끼리, 코끼리.
Stop! Stop!
엉덩이와 꼬리. 아니, 쟤도 저러고 있네.
저 지금 기분 좋은 것 같은데?
엉덩이 진짜 섹시하다.
각선미 완전 장난 없어.
이야.
아, 자중해.
엉덩이 자중해. <laughs> 꼬리 자중해.
둘이 친한가 봐.
더 내려갔다가 탁 봐봐. 내 영상 찍어줄게.
지금 유준이가 유준이랑 놀아주고 있는지. 자, 숙소 공개. 짠. 문 열어볼까요? 항상 문을 열죠, 저는. 나쁘지 않아요, 크기.
자리 자 침대 자리 정하기 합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싸. 꼴등이네.
나는 뭐 여기서 기다릴 필요 없지?
정했어요.
남는 자리 한 자리 제가 쓰겠습니다.
저는 여기요.
나카스강이에요.
혹시 퍼스널 컬러가
라카스강이세요?
<laughs>
왜 이렇게 예쁜 거예요?
한 번만 더 한번 찍을게요. 갑니다. 자, 호로로로 이거 보세요.
참지 마세요.
네.
아, 현전이 배꼽 귀여워.
シェイクの品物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는 바나나 쉐이크, 찐님은
아이스 라떼.
바닐라 아이스.
아, 맛있다.
生ビール。ハイボール。焼き鳥でした。
아, 야키토리 너.
焼き鳥。焼き鳥。
여러분, 저희 카페 갔다가 카페 직원분이랑 그 손님분한테 <laughs> 맛집을 추천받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 찐이 언니가 일본어로 번역기로 열심히 돌려가지고 물어봤는데 너무 귀여워하시면서
근데 거기서 옆에 일본인 분이 찐이 일본어 듣고
맞아. すごい 진짜 すごい 이러면서 되게 열심히 찾아주셨어요. 아니 그리고 너무 친절했던 게 전화까지 해주셔가지고 예약까지 해주셨어요.
예약까지 해주셨어요.
와, 진짜 감동스.
진짜 최고다.
뭐 먹을지 고민하다가 그래도 현지인 맛집을 찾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여기 한국어 메뉴판이 없고 그냥 일본어 메뉴판만 있어서 시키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laughs> 여기 들어온 지 한 20분 만에 시킨 것 같아요. 일단 추천 메뉴도 하나 해주시기로 했지. 리뷰 보고 맛있어 보이는 걸로 시켰습니다. 나는 물로 짠 하실게요. 어쩔 수 없습니다.
맛있게 먹을게, 지우야.
<laughs> 와. 오. 이거는 리뷰 보고 언니가 먹어보고 싶다 해서 시킨 메뉴. 안에 어떻게 생긴지는 궁금해.
우와. 두부였나? 아, 다 중국이 아니었구나.
일단 하나씩 들고 가볼까? 추천 메뉴로 나온 건데 전갱이를 이용한 튀김 요리랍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고급진 생선가스. 맛있다. 진짜 고급진 생선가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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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에 다녀왔어요, 어머니? 아니, 영계 엄마가 고구마를 어머니?
잘하노.
근데 나 원래 생선가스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네.
막 띄어쓰기도 나오나? 매운 메뉴 추천해주세요.
매운 메뉴 있나요?
매운 메뉴 있나요?
이거 할 수 있다.
나요? 아니, 네가 해라, 네가.
辛い 메뉴?
네가 해봐.
메뉴와 안 났어?
메뉴와
辛いメニューはありますか?
네, 해볼게. すみません。
はいはい。
辛いメニューはありますか?
何？辛いメニュー？あ、辛いメニュー？
아, 이거 잘못됐어.
우리는 항상 사장님을 고민하게 만든다.
あんまり辛くない。
あんまり辛くない。
ちょい辛。
ちょい辛い。
ちょい辛。
아.
제
아, 이거 두부인가?
약간 매운 두부.
아, 근데 하나만 달라 했는데 되게 주시네.
히토치라 했다. 그냥 나눠준 거 같은데? 저희 너무 담백한 거만 먹어서 매운 메뉴를 추천해달라 했더니 너무 매운 건 없고 조금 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뭔지 모르고 그냥 시켰어요. <laughs> 두부 같다. 버스킹 중입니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오늘 셋째 날.
셋째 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저번에 쭈니랑 왔을 때 먹으러 갔던 함버거 집을 갈 겁니다. 저번에 갔던 곳 여기 줄이 그때는 많지 않았는데 줄이 미쳤어요.
기다리고 먹을 만한 정도.
저희는 점심 먹으러 왔어요.
뭘 시켰냐면 함박 스테이크 시켰고 오믈렛 세트 시켰습니다.
네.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네.
짜잔! 함박을 시켰고 언니랑 민지는 오믈렛이 나올 줄 알았는데 오믈렛을 살짝 곁들인 돈가스가 나왔네요. 찐님은 가라게.
맛있게 드세요.
함박은 너무 크기가 앙증맞다.
여러분 샐러드부터 드세요. 혈당. 혈당 챙겨 챙겨.
어때? 함박 자체는 맛있는데 왜 이렇게 소스가 쓰다. 얘도 맛있는지 알겠다. 소스가 좀 쓴 거 빼고는 괜찮네. 이거 그냥 처음 먹어본 맛인데. 이거 먹고 또 딴 거 먹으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양 배가 안 찰 않아.
여러분 지금 카페 가는 중인데 너무 뜨거워 햇빛이.
여기다. 와, 드디어 왔다.
오늘은 I don't know 카페를 왔습니다. 귀엽다.
푸딩 케이크, 이거는 아이스크림 브라우니.
네, 그렇답니다. 쌍둥이 같다 얘네들이.
귀여워요. 아, 여기도 있네. 여기. 칼로 이거 안 잘리구나. 내가 해볼게.
너무 딱딱해.
푸딩이 그냥 미안한데 이거 같이 먹어. 이렇게.
푸딩이 죽었습니다. 와, 이게 죽인교.
이야, 보긴 좀 그렇지만 맛은 있을 거예요. 단짠 단짠이네 오늘.
딴짠 딴짠.
맛있다. 어, 달아.
다른데 쇼핑 왔는데 이런 것도 귀엽네요. 반지. 약간 이런 느낌. 좀 too much한 같지만 그래도 나름 괜춘.
지우가 옷을 하나 골라왔어요.
예뻐가지고 제가 한번 입어보려고.
딱 봐도 유지우 옷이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완전 스포티 걸인데?
괜찮아? 응. 이거 사고 싶으면 빔즈로 오세요. <laughs> ゲットください. 여러분 지우는 쇼핑 완료.
아, 유진이 포켓몬 수저 세트 이런 거 사줄까?
오, 귀여워.
이건가?
이런 거 아니야? 젓가락 연습시킬 때.
맞지? 젓가락 언제 쓰겠노?
저 한참 멀었긴 했는데.
너무 귀여운데? 짜잔, 저희 쇼핑하다가 여기 야키니쿠 먹으러 왔습니다. 발리 여행 같이 갔던 윤경이 언니도 같이 왔어요. 언니 혼자 여행 중이라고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오늘도 콜라.
오케이.
우리 둘이 기다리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긴데?
그래? 아니, 이거 틴디.
대박. 맛있겠다. 맛있겠다.
どうぞ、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ね。
왜냐면 이게 파니까.
よ、ネギ上
이게 굵은 거. めっちゃ美味しい。
手。진짜美味しい。わ、上手ですね、日本語。
야. 에?
お上手、お上手。
잘한다고.
日本人です。
日本人。え、本当ですか？おお。ジョーク、あ、ジョーク。
You liar.
ジョーク。
찐으로 당황했는데?
아니다가 이
밀케이로스. 아, 이렇게 말면서 굽구나. 이런 것도 처음이네.
맛있어?
오, 맛있겠다.
양념이 돼 있으니까 나와비로 리필해야겠다.
돈 주고 리필.
리필 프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는 맥도날드에서 나와가지고 애플파이 아니고 바나나 일본밖에 없는 거예요?
바나나 카라멜 파이. 맞아요. 근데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이거 용암일 것 같은데?
아, 고구마!
진짜 조심하고 있었어.
우와, 대박. 이거 봐.
우와, 카라멜!
바나나 카라멜.
우와, 대박. 맛있어?
맛있어.
진짜?
먹어봐. 맛있다. 난 개인적으로 애플파이보다 맛있는데.
진짜?
다음은 우리가 시킨 오코노미야끼. 지금 밑에가 바싹 익었는데? 치즈 이빠이.
밥인 것 같지 않아?
밥이야? 아, 밥이구나. 다시 기다려. 잘라주시는 것 같아.
その熱いフライパン入れるよ。
다 나비씨 알지 않을까?
먹기 좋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오늘은 숙소 와서 신라면 맛있게 먹고.
라면 찍었어요?
못 찍었대요.
찐님 먹는 거 찍었으니까.
마지막으로 오늘은 과자 파티. 그리고 언니 혼자 맥주. 에비스.
에비스. 아니, 트름하면서. 아, 짜증나. 방금 부하.
야, 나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혹시 찍히셨어요?
겁나 웃기네.
아니, 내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대박.
여러분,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지금 다 같이 준비하고 오늘은 좀 일찍 나왔습니다. 어제 저 반지 샀는데 반지가 불량이어서 지금 바꾸러 가야 돼요. 그래서 갔다가 텐진 쪽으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지금 그늘로 다 걸어오고 있어. <laughs> 진짜 귀엽다. 저번에 쭈니랑 후쿠오카 왔을 때 여기 갔었는데 못 먹었던 기억이 나시죠?
아, 못 먹었어?
여기 왔는데 못 먹었어. 임시로 휴업을 하고 계셔가지고 다시 도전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줄을 서 있어요. 양산을 쓰고 우산을 쓰고. <laughs> 여기 우산거리에 쓰라고 있더라고요. <laughs> 키마 카레라고 향신료 맛 가득한 매운맛 카레고, 겐지는 가람 카레를 시켰어요. 요거는 치킨이 들어간 매운 카레. 라이스도 별도로 시켜야 됩니다. 먹겠습니다.
밥에 이거 맛있어 보여.
<laughs>
지유사마 맛있었어요?
더워. 맛있었어요. 평소에 접하지 못한 맛이었고 처음 먹어보는 맛. 뭔가 계속 생각날 것 같은 맛.
가면 생각날 것 같아. 현준이랑 다시 올 거예요?
와야죠. 약간 매력적인 맛이었어.
네. <laughs> 멀어져.
오픈 전에 오픈런 한 30분 전에 와서 줄을 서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그거 꼭 얘기해드려. 저희 빨리 안 갔으면 땡볕에서 기다렸었어야 돼. 빨리 오세요.
<laughs> 메뉴는 이렇게 있고요. 저는 크림 브륄레를 시켰습니다. 명물. <laughs> 거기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추가했어요.
クリームブリュレのアイストッピング1個目です。
야르, 맛있지?
이것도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진짜.
땅땅땅땅.
좀 조심스러워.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맛있지?
크림브륄레 한 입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던데? 내가 시킬 걸 그랬나?
아이스크림이 신의 한 수다.
되겠네.
너무 시원해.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잘 팔았다.
짠. 요거는 쭈니가 맛있다고 극찬한 라멘입니다. 꼭 먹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일단은 현준이가 맛있다. 오, 맛있나?
오, 맛있다.
진짜. 나 숟가락 빼놓은 가루가 제일 진짜?
첫 입보다 두 입 먹을 때 더 맛있는데? 어머. 그리고 라면 면이 되게 엄청 만든 것 같아.
현준이 픽 좋네.
맛있지?
응.
너무 맛있다.
왜 이렇게 맛?
현준이 픽 좋네.
현준이 맛잘알이네.
여러분, 지금 다 같이 마지막 밤을 즐기러 갑니다. 이자카야로 출발. 그리고 나는 짜자잔.
CF상 이렇게 했나?
아니.